약간 효과 같은 게 좀 달리긴 달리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음. 막 맵 옵션은 빡센 건 아닌 것 같고 정확도 상관없고 맹공의 격분 정도는 상관이 있는데 그래도 버틸만 한 것 같고, 음, 할만한 것 같아. 어, 물론 어, 뭐야, 튕겼다. 죽었나 설마? 죽진 않을 텐데? 이거 만약에 튕겼어도 다 맞아도 살 텐데 아마. <laughs> 근데 오늘 왜 이러냐 진짜. 음, 음, 오늘은 뭔가 잘 안 풀리는구만 여러가지로. 아, 죽었어? 렉사네 그럼? 아, 튕겨서 죽었네? 아, 참. 아, 아, 어떡해.
Do you think you are savage enough to face the land of the damned, Marauder? We offered you truth, yet still you clasped your superstitious lies.
아, 진짜.
We offered you service.
다시 할까? 근데, 이- 아, 이러면은 너무 아쉽긴 한데. 아, 이건 하면,